지금 백룡왕 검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망치질을 하며 전문 레벨을 좀 올리고 있어요.
만들자.
그냥 22렙인데 만들까요?
아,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그냥 세려버려?
아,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아, 이 형 봐라. 그러면은 재물 몇 개만 한번 던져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개. 재물 좀 던지고. 좋았어. 좋았어. 여기까지 실패하면은 완전 싹싹 김치죠? 그렇죠. 좋은데요? 지금 3번 실패했고 4번째거든요?
좋은데?
무조건 되는 확률 25%면 가자. 백룡왕의 장검.
진짜 바로 가는 거야?
빛나는 딱 바뀌면서,
바로 가자.
<laughs> 아, 잠깐 사땅이 라이브 시켜주면 안 될까, 디코에?
가자. 아, 형 지금 벌써 눌렀어요.
알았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쭉쭉 올라가자.
그러니까
빛나는,
쭉쭉 쭉쭉.
빛나는,
이게 일단 성공해야 빛나는이잖아요.
어? 빛나는,
일단 성공해. 그 다음 빛나는. 빛나는.
빛나는.
빛나는.
느낌만은
빛나는.
올라갔어?
올라갔어.
오, 오, 오,
오!
오!
아, 이거 유튜브 너무 느려.
오,
올라갔어.
차이가 많이 나네.
오!
음.
오! 빛나
와, 진짜 이거 돼?
정령의 장검을
이게 되네.
아, 이게 된다, 이게 된다.
와,
가져갑니다. 와, 미쳤다.
타이밍 만들어준 거다. <laughs> 타이밍 잘 골라줬다. 와.
아, 이게 됩니다.